9월 22일 오후 2시 광주광역시청 앞에서 기후정의행진 광주조직위원회는 기자회견을 열고 9월 27일 개최될 기후정의행진 광주 행사와 함께 9월 22일부터 27일을 기후정의행진 주간으로 공식 선포했습니다. 광주조직위원회는 역대급 폭염과 폭우, 산불 등 기후재난이 우리 일상을 뒤흔들고 있다며 기후위기는 더 이상 미래의 문제가 아닌 지금의 위기임을 강조했습니다. 광주 전남 지역도 올여름 유례없는 재해를 겪었고 시민들은 삶터와 일터에서 고통을 체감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기후정의행진은 단순한 환경운동을 넘어 민주주의 위기와 사회적 불평등까지 함께 해결하자는 시민광장의 확장된 연대로서 의미를 가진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조직위는 사진으로 보는 광주 환경 이야기, 기후정의를 위한 빵 피켓 만들기, 100만 평 광주숲 조성 걷기 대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했으며 9월 27일 오후 3시부터 광주 청소년 3디자인센터에서 공연과 본 행진이 예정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기후정의행진단의 핵심 요구사항은 정부의 온실가스 감축 목표 대폭 상향과 정의로운 에너지 전환, 탈핵과 탈화석 연료 정책 즉각 시행, 무분별한 개발 사업 중단 및 생태계 보호, 기후재난 속 생명 존중과 공공성 강화, 지속 가능한 농업 보장과 평화 구축입니다. 광주조직위원회는 기후위기 앞에서 더는 좌절할 수 없다며 불평등한 사회구조를 넘어 새로운 민주주의를 향한 연대의 물결에 시민 모두가 함께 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